화이팅! 재배가 더 나와주고 그렇지.
8, 7, 6, 5.
Back, back, back!
Nice 림, nice 림.
천천히, 천천히. 김재영 good D! 재배가 움직여, 재배가 움직여. Good shot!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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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재배가 몸으로 했어. 그래.
Nice. Nice.
네. 집중해, 유서가. 천천히, 천천히. 5,
4, 3, 2, 1. 까비, 까비.
재백이 영어로 했어, 재백아.
Good D, good D. Nice, nice.
그렇지.
Nice!
Nice! 수비! 수비! 헤이, 재백아! 손 들어서! 재백아, 더 움직여!
8.
계속 얘기했잖아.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자꾸 나가, 확실히 안 하고 나가.
10, 9, 8, 7, 6, 5. 까비, 까비.
7번! 7번!
까비, 까비, 까비.
재미가 더 빨리 찾아. 더 빨리 찾아. 자, 정상 수비, 수비. 손 들고. 공공이 나이스. 손 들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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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 그때, 그때, 그때.
같이 봐줘. 같이 봐줘.
Nice!
진서 나이스 샷. 그래, 됐어, 됐어. 보낼 거 보내고. 정말 나이스. 7번 밑에 봐, 7번. 따라가줘, 따라가주기만 해.
Nice, nice.
천천히, 천천히. 진서야, 천천히.
8, 7, 6, 5. 까비, 까비.
다시 백, 백!
일단 수비, 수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손 들고, 재현아 손 들어야 돼. 뒤에서 손 넣지 마, 손 넣지 마. 놔줘야 놔줘야. 손 들고, 손 들고. 진서 끝까지, 진서 끝까지 가줘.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가줘. 끝까지 손.
Nice 림! Nice 림!
아, good shot!
아, 까비, 까비, 까비.
7번, 7번.
Nice! 4번. 3번 잘했다, 잘했다.
3번, 3번.
전사를 하신다.
Nice.
자, 수비, 수비 하나, 수비.
집중, 집중, 앞에 보고.
따라가줘. 이성민, 성민이 나가, 성민이 나가야 돼.
Nice 림. Good D, good D.
뒤에 7번 같이 가줘, 재현아.
Shot clock, game clock 4초 차이, 4초 차이.
천천히 one shot, one shot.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수비, 수비. 자, 하나 맞고 한 개 더 하자. 하나 맞고 한 개 더 해.
6, 5, 4, 3, 2.
당겨줘. 끝까지. Nice.